안녕하세요, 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이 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난 시간의 내용을 복습해보죠. 네. 재는 내가 극하는 성분이죠. 네, 재는 이제 전, 정재와 편재로 나누고, 정재는 이제 올바른 재물, 편재는 치우친 재물이라는 뜻이에요. 네, 둘을 합쳐서 이 재성이라고 부릅니다. 남자에게 재성은 여자, 와이프를 뜻하고요. 남녀 공이 아버지를 뜻합니다. 여자 입장에서는 이제 시어머니를 뜻하고요. 어, 사회적으로는 뭐 재물, 돈을 뜻합니다. 예. 그 옛날에는 이 정재와 편재를 엄격히 구분을 했는데, 저는 이 상황에 따라 구분해야 할 때만 구분하는 편이에요. 예. 재성은 이 현대사회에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재성은 내가 극하는 것, 나의 소유물, 이 유동자산을 뜻하거든요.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 돈은 너무나 중요하죠. 어, 더 중요한 건 이 비겁 있잖아요. 비겁 또한 재를 극하거든요. 다른 것보다 이 비겁에게 재를 빼앗기면 좀 치명적이에요. 그래서 이 재성은 그 천간에 드러나 있는 거를 좀 꺼립니다. 사주에 이 비겁이나 세월에서 이제 비겁이 들어왔을 때 좀 빼앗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지지, 지장간에 여기저기 재성이 있는 걸 좀 선호합니다. 재물을 이 곳간에 숨겨놓고 필요할 때마다 이 꺼내 쓰는 거죠. 이 재성의 통변은 돈 문제와 더불어 남녀의 그 남자의 이제 애정사와 관련해서 수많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식재관을 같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식이 재를 생해주는 구조가 좋습니다. 내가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면 지속적으로 돈이 벌리겠죠. 근데 이 일간이 이 식 없이 재와 첩신하면은 그냥 있는 돈을 바로 꺼냈으면 되죠. 근데 재는 생해주는 식의 성분이 없으니까 점점 이 소모되겠죠. 그래서 식이 재를 생해주는 구조를 좋게 봅니다. 자, 그럼 이제 재와 관의 관계를 볼까요? 예. 옛날에 그 재성은 아버지의 신분으로 봅니다. 재가 관을 생하고 있으면은 이 아버지가 양반이어서 뭐 음서제도로 벼슬길에 나서게 되고요. 좀 현대사회에서는 아버지가 직장에 꽂아주는 거예요. 또는 이제 유전적으로 그 아버지로부터 뛰어난 머리를 물려받아서 시험을 잘 봐서 좋은 학교, 좋은 직장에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관은 나를 극하는 성분이죠. 관의 말을 잘 들어야겠죠? 예, 각종 규범들을 잘 지키니 망가지질 않아요. 근데 이 재만 딸랑 있으면은 좀 있는 것을 소모하는 삶이 됩니다. 그래서 재는 식이나 이 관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은 그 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관. 예, 그 전에 좀 일단 한번 돌려볼까요? 예. 자, 목의 관은 금이 됩니다. 화의 관은 수가 되고요. 토의 관은 목이 됩니다. 금의 관은 화가 되고요. 네, 수의 관은 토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관도 마찬가지로 이제 정관과 편관으로 나뉩니다. 네, 한자로 좀 써볼게요. 정관. 네. 올바른 벼슬이라는 뜻이고요. 편관, 편관. 네, 치우친 벼슬이라는 뜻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병화 있잖아요. 병화 입장에서, 병화 입장에서 정관은 이제 계수, 그리고 자수가 되고요. 어, 편관은 임수, 그리고 이제 해수. 네. 병화 입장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어, 옛날에는 이 정관은 좀 존귀하니까 마땅히 보호해야 하고 편관은 마땅히 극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관은 이제 임금님을 뜻했어요. 임금. 임금. 네. 그 정관, 올바른 임금이란 좀 적법한 혈통을 타고난 군주를 뜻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마땅히 보호하고 따라야겠죠. 편관은 좀 적법하지 않은 혈통을 가진 군주를 뜻해요. 그럼 당연히 옛날 입장에서는 좀 극해, 극하고 이제 좀 적법한 임금을 세워야겠죠. 근데 좀 현대사회랑은 좀 맞지 않죠? 뭐 대통령 임기도 오 년밖에 안 되고. 그래서 저는 마찬가지로 이 전, 정편관 구분 없이 관성이라고 부르고요. 꼭 필요할 때만 구분하는 편입니다. 네. 남자, 여자 구분해서 한번 볼까요? 남녀. 예. 남자에게 관은 자식이죠. 자식. 여자에게 관은 남편. 그리고 남녀 공이 외할머니.
또는 이제 외가를 뜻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회적으로는 직장을 뜻해요. 사회적으로는 직장. 네, 직장을 뜻합니다. 사회적으로는. 어, 그래서 일단 관을 볼 때는 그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완, 어, 첫 번째로 중요한 게 관이 일반, 일간에 필요한 글자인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 관이 일간에게 필요한 글자라면 어, 관이 아름다운, 아름다운 것을 요구를 하는데요. 어, 관이 아름다우면 내가 다니는 직장이 고급일 거고, 뭐, 내 여자 입장에선 내 남편이 일 급 신랑일 거고, 남자 입장에서는 내 자식이 고급스러워질 거예요. 그러면 이 관을 잘 보호하고 따르는 보람이 생기죠. 근데 관이 일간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관을 잘 보호하고 따르는 보람을 느낄 수가 없을 거예요. 예, 뭐 변변찮은 직장에 헌신하다가 직장이 망할 수 있고요. 나쁜 남자를 만나서 헌신하다가 버려질 수 있고요. 자식을 오냐오냐 키우다가 배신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관을 바라볼 때는 관이 일간에게 도움이 되는지, 네, 일간에게 도움이 되는지 하고, 그리고 관을 잘 보호하는 구조인지, 사주를 볼 때 이 두 가지를 두 가지 관점에서 파악해야 됩니다. 네, 예시 사주 한번 볼까요? 이것도 이제 가상의 사주를 한번 가지고 왔어요. 예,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생 여자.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좀 지장간까지 적어보았습니다. 네, 일간이 병화예요. 병화. 병화에게 관은 임수, 계수죠. 그 중에서도 병화 입장에서는 임수가 일선이라고 했어요. 자, 임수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자중 임수가 있고요. 여기 신중 임수가 있고요. 그죠? 그러고 천간에 계수가 있네요. 천간에 계수가 있고 자에도 계수가 있어요. 좀 달리 좀 표현해보죠. 예, 계수는. 예. 여기서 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자오묘유, 이제 자오묘유, 이 계절이 중심이 되는 글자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보통 음간의 기운이 강해요. 그래서 이 자에서는 자중 임수보다는 자중 계수를 우선적으로 읽어요. 그러면 이 사주의 관에서 임수는 도움이 되는데 이 계수는 도움이 안 되죠.
그렇다면 일단 천간의 계수가 떴으니까 사회적으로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직장, 뭐 생물학적으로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남편, 뭐 이렇게 만날 수 있겠네요. 근데 뭐 인생, 인생은 반대로 될 수도 있어요. 뭐 남편이 계수, 직장이 임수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여자가 이십 대 근묘화실상 근, 근, 묘, 화, 실. 네, 근묘화실상 이제 묘, 요 때 이제 결혼을 한다면, 어, 임수 남자를 만날 수 있겠네요. 근데 늦게 뭐 사십 대 넘어가지고 삼십, 뭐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뭐 이때 결혼하면 이제 계수 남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요런 디테일한 구분은 역시 질문. 네, 질문은 중요합니다. 질문. 질문을 통해서, 어, 이 사주를 가진 사람의 상태를 파악함으로써 알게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두 가지라고 했죠. 예, 관이 일간이 도움이 되는지 봤어요. 거기에 이제 이 관이 아름다운지 봐야겠죠. 예. 일단 관 중에 임수. 임수가 아름다우려면 어때야죠? 경금이 수원 역할을 하고 필요에 따라서 병화가 빛을 내주면 되겠죠. 예. 경금 병화 다 있으니까, 어, 이 사람이 일찍 결혼한다면 좋은 남편을 얻게 될 확률이 높겠네요. 자, 계수도 한번 볼까요? 계수가 아름다우려면 어찌하죠? 예. 계절이 계절다우면 된다고 했죠. 계절은 신월, 이제 가을이고, 어, 일단 가을의 그 계절이 금의 계절이잖아요. 예, 경금이 떴어요. 계절의 주인공 경금이 떴고, 그리고 경금이 베어낼 갑목이 있습니다. 근데 그 경금을 재련시켜줄 정화는 이렇게 지장간에 있고, 일단 천간에 일간인 병화가 떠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아쉽지만 정화가 지지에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이 사람이 일찍 결혼했다. 계수가 직장이다. 그러면은 이 여자의 직장은 약간 하자가 있는 일 급이고, 그리고 계수 병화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으니 직장 생활을 잘 하려고 해도 직장에서 잘 알아주지도 않네요. 좀 사회생활에서 안타까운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건 이 일지. 예, 배우자궁에 정화가 있죠. 계절을 계절답게 만들어주거든요. 네. 이 여자의 직장 생활은 남편의 말을 따르면 잘 풀리게 됩니다. 남편이 그만두라고 하면 그만두는 게 낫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생물학적으로 뭐 남편이든 자식이든 볼 때 두 가지를 다 봐야 돼요. 궁과 성. 예, 이걸 이제 궁성이라는, 궁성이론이라고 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요. 궁은 이제 배우자 궁인 일지, 성은 육친상 관성. 이렇게 두 가지를 겸간해야 돼요.
그래서 이 여자가 좀 해피하게 살려면 어때야죠? 좋은 남편을 만나서 직장은 어, 때려치고 전업주부로 사는 게 낫죠. 근데 일단 사주에 계수가 떴으니까 그런 삶은 좀 어렵고요. 어떻게든 일을 하게 됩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좀 답답한 부분들 있죠? 남편의 조언에 따라서 해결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네, 이해되시나요? 어, 오늘 이제 관, 관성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육친론의 마지막이죠. 인, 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인까지 하면 기초 부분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겠네요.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